삼월 이십칠일 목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백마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오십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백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팔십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일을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불의한 청지기에 관한 비유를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인은 그 청지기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을 듣게 되고 주인은 청지기를 불러 해고를 통지하게 됩니다. 청지기는 자신이 해고를 당한 위기가 찾아오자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고민하게 됩니다. 그리고 청지기는 자신이 할 일을 깨닫게 되어 주인의 채무자들을 한 사람씩 불러 이들에게 좋은 관계를 맺어 미래를 보장받으려고 합니다. 그것은 이들이 빚져 있는 것들을 자신의 재량으로 탕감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청지기가 관리하던 일 중에 하나가 이들의 원금과 이자를 받아내는 것이기 때문에 한 사람씩 불러 증서를 가지고 해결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빚을 정산해 줌으로 말미암아 청지기는 채무자들에게 좋은 이미지를 얻게 되었고 빌려주며 받지 못한 것을 받게 된 주인은 오히려 청지기의 모습에 지혜롭게 하였다고 칭찬을 하게 됩니다. 오늘 비유에서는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철저히 자본주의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청지기가 큰 악행을 행한 것처럼 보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악행인지 악행이 아닌지에 대한 결과는 주인에게 달려 있습니다. 오늘 주인은 청지기가 악행을 저질렀기 때문에 더 큰 심판을 내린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를 칭찬하였다는 것입니다. 결국 주인은 재물에 강조된 것이 아니라 청지기의 앞날을 얼마나 지혜롭게 생각하고 행했는지를 칭찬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는 이 세대의 아들들과 빛의 아들들을 대조하면서 빛의 아들인 예수를 믿고 하나님 나라에 속한 제자들은 앞으로의 종말을 두고 어떤 자세로 지혜롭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기에 몰린 청지기는 자신의 앞날을 위해 목숨을 걸고 지혜롭게 대처한 것처럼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하늘의 소망을 둔 우리가 땅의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지 아니면 하늘의 것인 앞날의 미래를 중요하게 여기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이 땅의 재물에 연연하지 않고 미래의 앞날을 준비한 청지기의 모습을 그 지혜로움으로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어려운 이들을 도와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청지기처럼 땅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고 말씀하십니다. 없어질 재물이라면 그것을 가지고 어려운 이들을 도와주고 미래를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작은 것에 충성된 자가 큰 것에 충성된 것처럼 나에게 맡겨진 것이 적을지라도 내 삶의 빛의 자녀로 지혜롭게 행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본문에서 말씀하는 작은 것은 세상의 재물을 말하며 큰 것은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영원하고 참된 것을 가리킵니다. 오늘 있다가 사라지는 것은 참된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돈이라는 것은 큰 것일 수 있지만 하나님 나라에 비하면 지극히 작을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을 위해 이기적으로 사용한 것이 불의한 것인지 아니면 신실한 것인지, 어렵고 가난한 이들을 위해 사용한 것이 불의한 것인지 아니면 신실한 것인지를 생각해 봅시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쓰여지며 영원한 큰 소망을 얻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태도에 관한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하인은 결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는 것처럼 한쪽 주인을 사랑하면 다른 이에게는 소홀할 수밖에 없고 또 다른 주인을 중하게 생각하면 다른 쪽은 경히 여길 수밖에 없음을 알게 하십니다. 곧 두 주인을 만족시킬 수 없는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는 하나님과 재물 사이에서 선택할 수밖에 없음을 가르치십니다. 세상 재물이라 하는 것은 하나님과 대립될 만큼 영혼을 지배하는 큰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합니다. 하나님을 내 소유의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으면 어느덧 재물이 내 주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길 때에만 재물을 다스리는 힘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한 주인으로 여기며 살아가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재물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재물이 주인이 되어 하나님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인이 된다면 우리에게 주신 재물을 잘 맡고 관리하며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는 진정한 빛의 아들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섬기며 신실한 자녀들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무엇이 지혜로운 것이며 무엇이 참된 행실이고 태도인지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지만 신실하게 살지 못하며 땅의 것에만 바라보며 살아왔던 어리석음을 회개하오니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섬기며 나에게 맡겨주신 재물을 가지고 어려운 이웃들을 섬기며 베푸는 삶을 살게 하시고 지극히 작은 것이라도 순종할 수 있는 우리들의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것에만 머무르며 욕심을 내며 살아왔던 이 어리석은 마음에 오늘 말씀으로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어떻게 신실하게 살아가는지, 어떻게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지, 마지막 때에 어떻게 하늘을 보며 살아가는지를 생각하고 고민하는 슬기로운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주인으로 여기며 칭찬받는 자녀가 되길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